네. 더불어민주당 최명길입니다. 연구재단 조이사장님께 묻겠습니다.
예.
그 피피티 화면을 좀 하나 띄워주시고요. 그 지난해 한국연구재단이 실시를 한 정밀회계심사 건수는요, 전체 과제 대상이 만 칠천이백칠십구 개 중에서 어, 육 점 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천칠십오 건이었는데요. 어, 이 중에서 연구비 회수 대상으로 그 검증 결과, 연구비 회수 대상으로 나온 프로젝트가 이십육 퍼센트에 달했다는 통계 여기서 볼 수 있죠. 어, 그런데 이게 이제 단순 이 통계 수치의 아주 미세한 변화긴 하지만 불과 그로부터 이 년 전인 이천십삼 년에 정밀 심사 대상을 오 퍼센트 포인트, 오 퍼센트로 했을 때 이 대상은 연구비 회수 대상 비율이 십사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일 점 이 퍼센트 포인트를 대상을 늘려서 조사를 해보니까 무려 십이 퍼센트 포인트 높게 이 회수 대상이 나왔다는 뜻이고, 이게 전체 만 칠천여 건에 해당하는 것들을 전수조사는 한다는 게 불가능하지만 이 정밀 정산 비율을, 정밀 조사를 하는 비율을 십 퍼센트로만 올려도 연구비 회수 대상 비율이 어쩌면은 삼십 내지 삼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올라갈 수 있다는, 어찌 보면은 참 국민이 알면은 이게, 어, 전부 알앤디 비용이라는 것이 그 뭐 기타 경상경비를 쓰는 것과 좀 달리 투자의 측면이 있지만 그래도 정부의 예산, 국민의 세금이 투여되는 것인데 이렇게 많은 비율로, 어, 부정사용되고 있을 확률이 높다라고 하는 것은 국민들이 굉장히 놀랄 만한 일인데 이 문제 어떤 방향으로 개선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 뭐 위원님 지적하신 대로 저희가 지금 그 십 퍼센트까지 저희가 늘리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스스로.
아니, 그러니까 십 퍼센트까지 늘렸을 때, 어, 이사장님 받은 이, 이 통계를 보면서 이, 이 추세를 볼 때 십 퍼센트 늘리면은 연구비 회수 대상 비율이 더 올라갈 걸, 올라갈 거라고 느끼지 않, 않으세요?
어, 저희들이 여러 지금 채널을 통해서 그 뭐 제재도 강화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꼭 그렇게는 생각을 안 합니다.
네네. 그러면은 이천십삼 년과 십오 년 사이에 연구비 정산, 그 정밀 정산 비율을 높여봤더니 이렇게 십사 퍼센트에서 이십육 퍼센트대로 올라간 것은 어떤 현상이라고 이해를 하고 계십니까?
<laughs> 뭐 구체적으로 제가 자세한 건 답변을 <laughs> 못 드리겠습니다.
아니, 답변을 드릴 수 없다는 게 무슨 뜻이죠?
예.
이걸 감독할 수 있, 해야 되는 권한을 갖고 있는 기관인데.
아니 그 오 퍼센트에서 육 점 오 퍼센트에서 이게 이제 비율이 올라갔다고 말씀하셨는데 이게 전체 다 조사를 했을 때 꼭 비율대로 이렇게 늘어날 것인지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사실은 지금 예측하기 쉽지 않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심각하게 그 인식을 하고 이 연구재단이 이 부분을 심각한 문제라고 인식을 하고 접근하고 계십니까?
네. 예, 저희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점차적으로 이 비율을 계속 늘려서 저희들이 지금 모니터링해서 개선하도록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개선한다는, 그러니까 논리, 그러니까 연구 대상, 그러니까 정밀 심사 대상을 십 퍼센트대 논리, 늘리는 걸 목표로 한다.
늘려서 부정 사례가 있을 때 저희 엄중 처벌도 하고 참여 제한도 하고 여러 가지 처벌 규정을 지금 강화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이런 연구 대상을 선정하는 과정에서 부정 사용이 일어날 소지가 있는 대목을 미리 걸르는 방법에 대해서는 연구를 하고 계세요?
뭐 그것까지 같이 고려하겠습니다. 예.
한 가지만 더 여쭙겠습니다. 이게 연구개발, 이제 미래부와 교육부 연구개발 과제를 이제 수탁해서 집행하는 기관인데요.
예, 예. 네네.
수탁 집행 기관이기 때문에 이 부정 사용을 바로잡는 어떤 그 이 역할을 하는데 한계가 있다고 느끼십니까?
저희 기관이 사실상 감사 기능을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사실은. 그래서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그런 것을 하기에, 어, 뭐, 역부족한 면이 있습니다. 예.
어떤 제도를 원하십니까? 예를 들어서 감사 기능을 갖기를 원하십니까?
뭐 그렇지는 않은데 저희가 인력이 사실은 이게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연간 과제가 한 이만 건이 넘기 때문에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인력으로 이게 전수조사 숫자를 사실 십 퍼센트가 늘리는 것도 굉장히 큰 어려움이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이 보통 국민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이죠. 이 미래부 사업을 수탁받아서 연구재단을 통해서 나가는 예산의 집행의 규모가 이조 오천억 아닙니까?
예, 예, 예.
이게 대한민국 외교부가 대한민국의 그 북핵 저지 외교라든지 대한민국의 문화를 알리고 하는 데 쓰는 전체 일 년 예산과 맞먹는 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결코 작은 돈이 아니고 말이죠. 이렇게 줄줄 세고 정밀 조사를 해봤더니 이십육 퍼센트대로 연구비 회수 대상이 그 나오고 있다는 것은 대단히 심각한 문제라는 것을 지적을 하고자 하고요. 효율적인 그 방지 대책을 정말 심각한 문제라고 인식하고 대책을 마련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한 가지만 더 지-, 여쭙겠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예.
관련이 있는 문제인데요. 그, 이 관리는 그 연구재단이 하고 있는데 사실상 어, 미래부가 그 재단법인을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글로벌 프론티어 사업단 사업에 대해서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이거를 별도의 재단법인을 통해서 이 프론티어 사업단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일 년에 백억 가까운 예산을 투입을 하고 십이 년짜리 프로젝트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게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뭐 위원님 지적하신 대로 이 프로그램은 저희들이 처음에 기획할 때 정말 세계적인 원천기술 개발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이 연구단장이 좀 장기적으로 좀 독립성을 가지고 창의적으로 좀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필요하다고 해서 이렇게 별도 독립법을 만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미래부 차관이 여기 계시죠? 이, 이 저 글로벌 프론티어 사업단 연구재단과 역할이 유사한데 왜 별도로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감사원 지적이 있었죠.
어,
이거 계속 유지하실 계획입니까?
예, 저희는 그 연구재단과 별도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원장님께서 저 인사 말씀드린 것처럼 좀 독립성을 가지고 좀 더 창의적이고 자율적으로 연구를 수행하는 것이 에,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은 어, 저희가
왜 독립성을 유지해야 되죠? 그럼 연구재단의 프로젝트는 독립성을 유지하기 어렵습니까?
정 아닙니다. 요거는 그 연구재단이 그 매년 과제에 대한 그 선정이라든가 평가에 주력이 있다면 요거는 특정한 프로젝트를 갖다가 다년간에 별도의 독립성.
이 표 좀 한번 보여주실래요? 이 글로벌 프론티어 사업단의 그 이 열 개 사업단의 단장들 명단인데요. 한번 쭉 보십시오. 다 지금은 통합된 미래부의 그 관료들입니다. 퇴역. 이분들 자리 마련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지적에 대해서 이의
의원님, 그 아마 저도 그 좀 보겠습니다만은 사실은 공무원보다는 전문가를 모셔서 사업단장을 전문가로 모셔서 하는 것이 원칙이기 때문에 에, 그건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만은
교육과학기술본부 원자력 국장, 과학교육과장, 국립과학과천과학관 단장 다 이런 사람들이잖아요. 네, 뭐 추가 질의.
예.